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커스텀 메이드 전문점 링플레이트 최성우입니다. 요즘 패션에 관심이 많은 남성분들 굉장히 많죠. 의상도 중요하지만 주얼리를 어떤 걸 착용하냐에 따라서 베스트가 되냐 worst가 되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옷은 센스 있게 잘 입었는데 두꺼운 용반지를 끼고 있던가 두꺼운 순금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을 경우에 확 깨져. 이처럼 주얼리는 그 사람 인상이나 이미지에 크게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이제 주얼리는 여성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상징으로 남성분들에게도 무척 문의가 많아졌는데요. 얼마 전 인천 송도점의 방송인 겸 모델로 활동 중인 로빈 데니아 씨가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심플한 반지 디자인에 블랙 세라믹을 강조한 제품으로 편안하게 데일리로 착용할 수 있는 반지입니다. 세라믹 반지는 이전 영상 참고해 주세요. 이렇듯 저희 링플레이트에서는 착용자의 취향, 체형, 피부톤에 맞게 색상부터 두께 라인까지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일단 반지의 색상은 로즈 골드와 화이트 골드를 권해드리고요. 간혹 옐로우 골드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옐로우 골드 색상은 자칫 올드해 보이고 촌스러워 보일 수 있으므로 주의해서 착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남자 패션 반지는 세 가지로 분류가 되고요. 심플함, 디자인틱한, 화려함으로 나눠집니다. 심플한 반지는 말 그대로 이런 기본 스타일을 말하고요. 디자인틱한 반지는 기성 반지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감성이 묻어있는 스타일을 말하겠죠. 또한 화려한 디자인은 보석 세팅이 들어가 있는 반지로 꼭 화이트 스톤이 아닌 블루와 블랙, 화이트 다이아몬드 조합으로 블링 블링하고 화려하면서 독특한 감성이 묻어나 있지 않나요? 이렇듯 직업에 어울리는 반지를 끼고 있는 것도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나를 보여주는 뷰티 쪽이나 나를 알리는 영업 쪽에서 일하시는 남성 고객분들에게 개성 있고 이쁜 반지를 이렇게 끼고 있으면은 매출이 팍팍 올라가지 않을까요? 가격대는 재질 및 디자인에 따라서 다양하고요. 정확한 금액은 각 지점 쇼룸에 문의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링플레이트 최성희였습니다.